왜 슬라이스 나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모르잖아. 이유를 모르는데 어떻게 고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찾아야 된다니까. 저는 그래서 유튜브를 올릴 때 항상 여러분들한테 인지를 하거나 연습하는 방법, 그리고 먼저 잘못된 방법을 찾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올바른 연습법을 알려드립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보세요. 헤드 열렸죠? 저기 어떻게 됐어요? 어디가 불편해? 불편한데 빨리 찾아. 빨리 막 이렇게 생각해. 왼쪽 어깨가 들렸잖아. 왼쪽 어깨가 들렸으니까 아, 왼쪽 어깨를 내리면 어? 슬라이스가 헤드 페이스가 똑바로 되네. 하지만 올바른 포지션은 하나라는 거. 클럽 헤드 페이스가 똑바로 들어옵니다. 믿고 딱 열 번만 하세요. 못 믿겠죠? 되는 것만 알려준다니까. 저는 항상 그냥 들어서, 그래서 어? 딱 들었는데 다시 스퀘어 돼. 그냥 들어서 그냥 이거 빵 치는 거야. 그냥. 다 고쳐요. 모든 스윙의 교정기. 빈 스윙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빈 스윙은 프로인데 실제 공을 치면 그 동작이 안 나오잖아. 제가 만들었지만 그렇게 효과가 좋을지 몰랐습니다. 아, 슬라이스로 미치겠어요는 그냥 단순하게 얘기 드릴게요. 그냥 백스윙을 들어서 그냥 빡 쳐보세요. 헤드가 이만큼 열려있든가 몸이 이렇게 돼 있든가 아니면 팔이 이렇게 돼 있든가 여러 가지 그냥 헤드가 열려 있을 거야. 그냥 여러분 되게 간단한 거야. 백스윙을 딱 들어. 그러다가 그냥 공 치지 말고 딱 있어봐. 이 포지션이 나와야 돼. 근데 여러분들은 하나 이렇게 되면 헤드 열렸죠. 이렇게 돼도 헤드 열렸죠. 아니면 뭐 여기서 이게 팔이 나가면 열렸지. 그러니까 딱 들어서 여기서 요 포지션만 계속 맞추는 연습 열 번만 하고 하나 치세요. 그럼 슬라이스 없어져요. 뻥 같죠? 믿고 하시면 신세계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믿고 그냥. 아니, 되게 단순한 거 아니야. 내 몸의 포지션은 내가 슬라이스를, 그래서 제가 공이랑 싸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여러분 보세요. 잠시 잠깐 이거 한번 이거 제가 짚고 넘어가자. 드라이버 슬라이스. 자, 짚고 넘어갑니다. 드라이버 슬라이스. 자, 드라이버 슬라이스를 없애는 정말 초간단한 연습법. 제가 너무 머리 아프잖아. 뭐 여기 와서 끌고 들어와야 돼요. 여기서 던져야 돼요. 뭐 백스윙은 이렇게 돼야 돼요. 다, 다 머리 아프고 신경 쓰지 마요. 어느 정도 공은 맞힐 수 있다. 그러면 슬라이스가 나든 훅이 나든 여러분 정말 단순하게 정말 사소한 거예요. 백스윙을 들어요. 천천히. 몸, 팔, 팔, 몸 한속 좋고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여러분들의 스타일대로 그냥 공을 들어. 백스윙 들어. 그냥 쭉 내려봐요. 그럼 저 어때요? 되게 괜찮지? 스퀘어를 여기를 보세요. 스퀘어가 됐잖아. 그러면 여러분 스퀘어 그 저기 슬라이스가 안 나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서 들어서 이렇게 해봐. 그럼 어떻게 돼 있어요, 저? 헤드 열렸죠.
헤드가 열렸을 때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이 스퀘어를 맞추는 몸의 포지션 봐봐. 저는 골반을 일부러 되게 많이 뺐거든. 골반을 되게 많이 뺀 상태에서 골반을 그대로 약간 갖고 들어왔어. 보세요. 갖고 들어왔더니 스퀘어가 되네. 아, 그러면 내 문제는 골반이 많이 돌아서 스핀 아웃 돼서 그렇구나. 또 이거는 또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의 문제는 아니니까. 그럼 백스윙 딱 들어. 딱 들어서 또, 또 보세요. 이렇게 됐어. 아까처럼. 자, 보세요. 헤드 열렸죠? 저기 어떻게 됐어요? 어디가 불편해? 불편한데 빨리 찾아. 빨리 막 이렇게 생각해. 왼쪽 어깨가 들렸잖아. 왼쪽 어깨가 들렸으니까 아, 왼쪽 어깨를 내리면 어? 슬라이스가 헤드 페이스가 똑바로 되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마다 증상이 다 틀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이 불특정 다수 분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거는 저 레슨 같은 제 레슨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찾는 법을 알려주지. 어디가 잘못됐는지에 대해서 찾는 게 먼저다. 무엇이 잘못됐는지 인지하는 게 가장 첫 번째야. 왜? 어디가 잘못됐는지 인지를 못하면 백날 어디를 고쳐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 그래서 백스윙을 들어. 백스윙을 들어서 아무 생각 없이 딱 들어요. 내가 그냥 편하게, 내가 습관이 나오게끔. 내 습관이 나오게끔 들었을 때 헤드가 열려 있어. 아, 왜 열렸지? 그러면 딱 스퀘어 되는 포지션을 한번 맞춰봐요. 왼쪽 어깨가 들렸나? 아니면 골반이 많이 들렸나? 아니면 몸이 많이 쏠려 있나? 얘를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돼 있나? 그럼 약간 이렇게 놓고 뒤에다 놓고 하면 되지. 이 포지션을 여러분들은 그냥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제 유튜브를 보건 아니면 레슨을 받아도 어, 레슨을 받으면서 어, 슬라이스 나요. 아니면 헤드를 닫으세요. 왜 슬라이스 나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모르잖아. 이유를 모르는데 어떻게 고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찾아야 된다니까. 저는 그래서 유튜브를 올릴 때 항상 여러분들한테 인지를 하거나 연습하는 방법, 그리고 먼저 잘못된 방법을 찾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올바른 연습법을 알려드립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연습을 한다 그래도 그냥 이렇게 됐으니까 이 원인을 모르고 이걸 그냥 뭐 돌리세요. 뭐 돌, 뭐 골반 돌리세요. 근데 왜 돌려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여러분. 근데 돌렸더니 잘은 맞아. 그랬더니 돌리려고 그랬는데 다음날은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반복적인 거죠. 그러니까 원인을 정확하게 알아서 그 부위를 정확하게 고쳐야지. 그러니까 백스윙을 다 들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슬라이스 난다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막. 아니면 왼손이 막 나가 있던가 막 들려 있던가. 방법은 많아요. 하지만 올바른 포지션은 하나라는 거. 올바른 포지션은 하나라는 거. 그 하나의 포지션만 맞춰서 반복적으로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었다가 슬라이스 나면 똑바로 맞춰놓고 딱 들어서 다시 해놓고 똑바로 맞춰놓고 다시 똑바로 맞추면 세 번에서 네 번이면 클럽 헤드 페이스가 똑바로 들어옵니다. 믿고 딱 열 번만 하세요. 못 믿겠죠? 되는 것만 알려준다니까 저는 항상. 그냥 들어서 그래서 어? 딱 들었는데 다시 스퀘어 돼. 그냥 들어서 그냥 이게 빵 치는 거야 그냥. <laughs> 그러면은 그냥 간단한 거지. 어?
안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떠한 동작에서 뭔가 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백스윙의 임팩트 다운스윙 때 돌리세요. 이거에 과도하게 해가지고 채가 열리는 사람이 있어. 근데 너무 너무 안 돌려서 이거가 돌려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열리는 사람도 있고, 수없이 많은 사람의 종류가 있잖아요. 골프 스윙은 사람의 수만큼 있어요. 사람의 수만큼. 그렇기 때문에 증상이 다 틀리잖아. 근데 올바른 건 하나야. 그래서 여기서 들어놓고 올바른 걸 찾아가는 길을 여러분들이 안다면 골프 스윙은 굉장히 단순하고 쉬워지죠. 간단한 문제라니까, 여러분. 인정하셨어요? 그냥 믿고 열 번에서 안 된다 그러면 한 십 분에서 이십 분만 하세요. 드라이버 그냥 슬라이스 훅 싹 없어지지. 그리고 이 슬라이스 나는 게 막 삼십 미터 우측으로 가는 게 똑바로 가면서 비거리도 싹 늘고 멋있게 칠 수 있고 몸 안 아프게 칠 수 있고. 안 그렇습니까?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